아빠 다윗 왕처럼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은 하나님을 무척 사랑했어요. 하나님께 묻는 것도 좋아했고 하나님 말씀 듣는 것도 좋아했죠. 그런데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땐 이스라엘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려면 백성들도 왕도 산당으로 올라가야 했답니다. 여느 때와 같이 그날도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 예배하러 기브온에 있는 산당으로 올라갔어요. 솔로몬 왕은 그 산당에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죠. 천 마리나 되는 가축을 한 번에 바쳤을 정도로 하나님께는 하나도 아끼지 않고 정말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한 마음을 가득 담아서 예배했어요. 어느 날 솔로몬 왕의 꿈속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솔로몬아, 너의 소원이 무엇이뇨? 제가 왕은 되었지만 전 너무 부족합니다. 부디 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은 솔로몬 왕의 대답을 아주 기뻐하셨어요. 내가 소원을 말하랬더니 너 오래 살기를 구하지도 않고 부자 되기도 구하지 않고 오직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너의 소원대로 지혜, 곧 내 말을 잘 듣는 마음을 주마. 너와 같은 자가 이제까지 없었거니와 내 뒤에도 너와 같은 사람은 없을 것이다. 솔로몬은 나라의 문제도 백성들의 문제도 아주 지혜롭게, 그러니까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들으면서 잘 해결해 주곤 했어요. 한 번은 엄마 같아 보이는 여인 두 명이 아기 한 명을 안고 솔로몬 왕을 찾아왔어요. 저희는 같은 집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젯밤에 저 여자의 아기가 그만 죽고 말았습니다. 그 여자는 울면서 다시 말했어요. 그런데 자기 아기가 죽으니까 글쎄 제가 잠든 사이에 제 아기랑 바꿔치기를 했습니다. 제발 제 아기를 돌려주십시오. 이번엔 그 이야기를 듣고 있던 다른 여자가 울면서 말했어요. 이 여자가 미쳤나? 이런 거짓부렁! 아, 죄송, 마마 앞에서 제가 잠시 흥분해가지고. <laughs> 왕이시여, 저 여자가 한 말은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아니, 자기가 자기 아기를 깔아 죽여놓고는 살아있는 제 아기가 갖고 싶으니까 홀랑 빼앗아가려고 꾸며낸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두 여자는 서로 살아있는 아기가 자신의 아기라고 다투었어요. 솔로몬 왕은 잠시 하나님께 묻고는 하나님께 무언가를 들었는지 하나님의 지혜로 놀라운 판결을 내렸어요. 여봐라, 아주 크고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오너라.
예, 여기 칼을 가지고 왔습니다.
신하는 솔로몬 왕에게 칼을 즉시 가져다 주었어요. 솔로몬 왕이 신하에게 말했죠. 저 살아있는 아기를 정확히 둘로 나누어라. 그래서 아기 반쪽은 이 여자에게, 나머지 아기 반쪽은 저 여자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여라. 사람들은 너무 놀랐어요. 그러자 한 여자가 울면서 말했어요. 안 돼요. 아기에게 손대지 마세요. 그, 그러시면 안 돼요. 차라리 저 여자에게 주세요. 그러나 다른 한 여자는 눈을 흘기며 이렇게 말했어요. 역시 소문대로 공정하시고 정확하시네요. 그래요. 칼로 나누세요. 한 사람만 아기가 없는 것보다야 두 사람 다 아기가 없는 게 도리어 공평하겠네요, 뭐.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지혜로운 솔로몬 왕이 최종 판결을 내렸어요. 아기를 살려달라고 말한 저 여자에게 아기를 주어라. 아기를 사랑하는 저 여자야말로 참 어머니이니라. 그래서 살아있는 아기는 진짜 엄마 품에 다시 안기게 되었어요. 모두가 솔로몬 왕의 지혜에 놀랐죠. 이렇게 솔로몬 왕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재판을 지혜롭게 할 수가 있었어요. 솔로몬 왕은 하나님의 성전을 지었어요. 레바논에서 나는 좋은 나무를 가지고 왔고요. 백성들은 힘을 다해서 돌과 나무를 다듬었지요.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은 왕과 백성들이 마음을 다해 수고한 덕분에 칠 년에 걸쳐 정성스럽게 건축되었어요. 드디어 하나님의 성전이 완성되자 솔로몬 왕은 너무나 감격스러웠고 기뻤어요. 솔로몬 왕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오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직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드렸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우리 주님 같은 분은 없습니다. 하나님, 이제 저와 백성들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저희가 기도할 때 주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혹시 저희가 죄를 지었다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님 계신 곳 하늘에서 저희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불쌍히 여기사 용서해 주십시오. 솔로몬 왕은 두 손을 높이 들고 백성들을 축복했답니다. 솔로몬 왕이 백성들을 지혜롭게 다스려서 이스라엘은 평화롭고 번성했어요. 그 소문이 이웃 나라에까지 퍼져서 솔로몬 왕의 지혜를 다들 부러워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 왕을 만나러 찾아왔어요. 그 당시에 엄청나게 잘 살았던 스바라는 나라의 여왕이 금과 은과 각종 보석들과 향품들을 잔뜩 낙타에 싣고 솔로몬 왕을 만나겠다고 이스라엘로 연수를 왔을 정도였으니까요. 솔로몬 왕의 지혜를 얻고 싶어서 이스라엘까지 먼 길을 달려온 스바의 여왕이 물었어요. 이 세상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솔로몬은 주저하지 않고 대답했어요. 지혜지요. 지혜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마음입니다. 스바 여왕이 어려운 질문도 많이 했는데 솔로몬 왕은 척척박사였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잘 들었기 때문에 들은 말씀으로 술술 답했죠. 스바 여왕은 가는 곳곳 만나는 사람들들 모두 모두 너무너무 다 뛰어난 것을 보면서 왕의 지혜에 완전 깜놀했어요. 그래서 그런 위대한 지혜를 들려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가져왔던 역대급 선물들을 솔로몬 왕에게 다 드렸고요. 이런 말까지 남겼어요. 보통 소문이라고 하면 진짜의 반의 반도 안 되는데 솔로몬 왕이 지혜롭다는 소문은 솔로몬 왕의 진짜 지혜의 절반도 안 된다고요. 그러면서 진짜 세상에서 제일 복된 사람들은 바로 왕의 신하들이라고. 왜냐하면 직접 그 지혜를 보고 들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이에요. 솔로몬 왕의 이야기는 여기까지.